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 고양이를 소개하는 영상이에요. 그루밍하고 있는 고양이가 웬디, 올해 5살 수컷이었지만 중성화를 했고요. 애교도 많고 성깔도 있는 고양이랍니다. 쳐다본다. 코 자고 있는 우리 동동이는 정말 착해요. 온 몸을 만져도 뭐라 안 하고 오뎅꼬치를 진짜 좋아해요. 호기심은 많아서 뛰어다니는 걸 엄청 좋아한답니다. 웬디를 내려보는 동동이. 웬디야. 웬디야, 뱃살 잠깐만 만져도 돼? 뱃살 잠깐 만지면 안 돼? 그러면 오늘 살짝만 만질게. <laughs> 알았다, 알았다, 안 할게. 미안해. <laughs> 이 멋진 옆태 좀 봐요.
어때요? 고양이들 특징, 공부 방해하기.
웬디야.
웬디가 N번째로 좋아하는 자세예요. 고양이 왕국의 왕자 웬디. 웬디!
알겠어. 자. 웬디는 또 의사 표현이 확실한 고양인데요. 배를 만지면 발로 이렇게, 배를 만지면 발로 이렇게, 배를 만지면 발로 이렇게. 한 번만 더! 알겠다, 안 할게.
동동이는 이제 자기가 엄청 커졌다는 걸 모르나 봐요. 동동이.
웬디가 좋아하는 창문 열어주기. 웬디야, 웬디가 와 있어요. 웬디야, 얼른 창밖에 구경해. 자, 웬디가 이렇게 창밖에 구경합니다.
언젠간 꼭 river view 또는 mountain view로 이사 가리라. 지금은 school view.
두 마리 다 창문에 있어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웬디 자세 중에 하나, 식빵 자세.
가장 귀여워요. 혼자만의 여유를 즐기는 것 같아.
우리 앤디 여기 봐라. <laughs> 우리 앤디, 앤디야 좋아? 앤디 여기 봐봐. 잘 거야? 간식 먹어 안 먹어? 먹어? 어떻게 목소리를 저렇게 틀리게 할 수 있을까? 응.
웬디를 쓰다듬는 방법. 웬디는 격하게 쓰다듬어주는 거 좋아함.
손님, 시원하세요? 시원하세요? 어디 더 필요한 곳 없으세요? 그러면 물로 씻겨드리겠습니다.
제 이불에 꾹꾹이 하는 웬디. 하루에도 몇 번씩은 하는 것 같아요. 어때요? 행복해 보이나요? 뒤에 동동이도 있으니까 동동이도 쓰다듬어 줘볼까요? <laughs> 동동이 증명사진. 동동이 너무 귀엽게 생겼다 정말. 너무 귀여워. <laughs> 정말 너무 귀여워요. 동동이 딱 2리터 생수병만 해요.